안녕하세요. 한국과 해외에 계신 디아스포라 큐티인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보내었던 땅에서 다시 돌아오게 해 영원한 언약을 세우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흔들리지 않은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큐티인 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 가끔 영화에 보면은 막 포탄이 떨어지고 험악한 전쟁을 배경으로 하는데 가족이 헤어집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먼저 가 있으라고. 어, 내가 이 일 처리하고 돌아가겠노라고. 그때 아이들이 울면서 아빠 꼭 살아 돌아오셔야 돼요. 여보 꼭 살아, 살아오셔야 돼요. 그럼 내가 반드시 살아서 돌아간다. 먼저 가 있으라고. 뭐 이런 <laughs> 영화의 한 장면 얼마든지 상상해 볼 수 있는데요. 어, 나중에 보면은 뭐 돌아오지 못하는 아버지의 모습 속에서 슬피 우는 가족들의 모습으로, 어, 끝나는 모습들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어, 봅니까?
실은 우리에게 실망을 끼쳐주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 묻고 싶은 질문은 여러분 도대체 무엇을 믿고 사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어, 우리의 시대의 영웅 혹은 어, 갑자기 수면 위로 부상하는 정치 지도자, 아니면 여기저기서 인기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화제가 되고 있는 종교 지도자, 아니면 내가 다니고 있는 절대로 지진이라도 무너지지 않는 든든한 회사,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한 번도 실망해 보지 않은 분들이 과연 있을까요? 내가 믿었던 영웅이 어느 날 시간이 지나가면서 사라져버리고 우리가 그렇게도 믿고 의지했던 정치인이 자기가 한 말도 지키지 못하고 하야하게 되고, 우리가 그렇게도 존경했던 종교 지도자가 어느 날 스캔들에 또 화면 뒤로 사라지는 모습들, 결단코 망하지 않을 것 같다는 나의 회사가 어, 나를 어, 레이오프 시키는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우리는 그렇게도 믿었던 믿음의 대상들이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실제적인 삶 속에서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하는 것인가? 우리는 과연 뭘 믿고 살아가는 것인가? 삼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다시 뒤돌아가면 삼십칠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하게 살게 할 것이라. 나라를 잃어버리게 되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 그거 하나 믿고 살라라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교훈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얼마나 많이 실망해 봤는데 어, 약속을 깨고 배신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우리 주위에 많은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라고요? 과연 그 약속을 믿을 수 있을 것인가? 그런데 하나님은 한 번도 약속을 어겨 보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현재의 실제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시제상 미래일 것 같은데 실은 우리 성도들은 오늘을 사는 현재의 실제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다. 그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우리의 삶 속에 성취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었던 영웅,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 또 든든한 내 은행 잔고, 이런 것들은 때로는 우리를 얼마나 실망하게 하는지요. 내가 다시는 믿나 보다 이런 것을 각오하기 전, 각오하기까지 하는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결단코 우리를 실망시키신 적 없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성도의 실제가 되어서 온전히 이루시는 일들을 우리에게 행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 약속이 미래 시제라 할지라도 결단코 허상이 아닙니다. 그냥 망연한, 막연한 그냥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오늘을 사는 성도들의 실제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딱 그 시험 앞에 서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갈 것이냐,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실제적인 우리의 리얼리티가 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고 붙들고 쫓아갈 것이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어떤 유혹이, 어떤 외부적인 어, 공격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을 쫓아가는 우리 모든 어, 큐티인 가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정말 믿었던 우리 주위의 모든 것들이 실망만 안겨주고 떠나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가 붙들어야 할 유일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붙들고 가는 우리들의 발걸음에 약속이 이루어지는 열매, 약속이 성취되는 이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김한요 목사님의 아침 영상 메시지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큐티인 교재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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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큐티인 점 오알지에서 구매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큐티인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